해서 인생이 더 충만하도록, 인생이 더 행복하도록, 인생이 더 든든하도록 이렇게 나가고 하는 게 그 진리의 이 물결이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성육신. 제가 중국교회 가니까 앞에 십자가 밑에 시꺼먼 글자로 한자로 도성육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요한복음 1장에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라고 했을 때 그 말씀이 중국말로 그 도라고 돼 있어요. 아, 이건 기억난다. 도가 육신이 되었다. 이 말이 뭐냐면 눈에 안 보이는 게 만져지게끔 된다. 이게 예수가 어떤 존재고 어떤 파워냐면 눈에 안 보이는 거 보이게끔 하는 파워다. 보이지 않는 걸 보이게끔 해서 인생에 능력을 주고 도움을 주고 뻗쳐나가고 고난 헤쳐나가고 고난 중에도 안 흔들리는 반석 위에 지은 것 같은 집 갖게끔 인생이 이렇게 탁 땅에 충만하고 세상에 정복하는 그런 인생으로 나가게끔 하는 게 기독교의 핵심 정신이고 그게 예수 그리스도고 그게 성경이고 그게 기독교의 다예요. 저는 그래서 사실은 기독교라고 말할 때 진리라는 말보다는 정신이라는 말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기독교는 정신을 하자는 거예요. 정신. 눈에 보이지 않는, 만지지 않는 그런 비물질적인 것 갖다가 진짜 물질적인 세상을 바꿔내고 물질의 인생을 가득한 인생을 다 바꿔내고 안 보이는 것 갖다가 보이는 거를 개척해 나가는 그게 기독교 파워죠. 네. 네.
아까 전도사님이 말씀하신 거에서 덧붙여서 여쭤보고 싶은 건데, 전도사님은 전도사님이니까 그렇다 치고 일반인이 그런 만약에 어떤 뭐를 믿어야 그 다음이 있다는 게 머릿속에 그런 알고리즘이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이 만약에 아까 형 말, 두려 말처럼 이미 교회를 등졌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그러면은 정착하고 믿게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본인의 어떤 그런 거를 또 깨는 게 은근히 어렵잖아요. 거의 뭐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그러니까 실제 팩트가 아니어서 떠난 사람들,
그러니까 그거를 믿어야만 비로소 나는 믿겠다라고 약간 마인드셋이 되는 사람들이 꽤 많을 거 아니에요.
리얼이어야만 믿겠다.
네. 그래야 그 다음이 온다고 믿는 애들이니까. 그러니까 그게 믿겨야 그것도 약간 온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실제로도 있고 많을 거 아니에요.
적절한 답변일지 모르겠는데 거기에는 체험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누구든지 다 인생 고난이 있잖아요. 힘들고 어렵고 내 인생처럼 안 되게 하는 그런 장애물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이 돌파되어지는 힘, 그런 것들이 해결되어지는 어떤 능력, 어떤 도움, 그런 체험이 있으면 그거를 빗대어서 아까 말한 그런 부분도 다 풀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걸 설득하는 걸 좋아해요.
아, 네.
그렇게 설명하는 걸 좋아해요. 근데 이게 왜냐면 제가 그랬어요. 제가 20대 중반 때까지 겁나 이걸로 풀었어요. 저는 사실 신정론이 엄청 최대의 화두였거든요. 세상은 악한데, 하나님은 전능하고 하나님은 선하신데 세상은 왜 악한가? 하나님 사랑이신데 내 인생 왜 이렇게 구겨져 있는가? 하나님 사랑인데 장애인 왜 태어나고? 하나님 사랑인데 세상은 왜 이렇게 썩었고? 하나님 사랑인데 세상은 왜 이런가? 이게 신정론, 신의 정의에 대한 문제거든요. 이거가 도저히, 왜냐면 제 인생 경험에도 풀리지 않는 난제가 있었으니까. 저의 인생을 치명적으로 칼을 후비는 사건 스토리가 있는데 하나님이 계시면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인 거예요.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진짜 전능하셔? 진짜 선하셔? 사랑이야? 나한테 왜 이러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풀려고 머리를 겁나 썼죠. 책을 엄청 보고 이 신학자 저 신학자 다 쳐다보고 머리로 풀려고 했는데 감사하게 여러 번의 체험을 통해서 그런 게 풀렸어요.
음.
그때 제가 든 거는 머리가 막혀서 신앙이 막힌 게 아니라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신앙이 막힌 경험이었어요. 물론 책을 읽어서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는데 결국에는 그 체험을 통해서 이 마음의 상함과 그런 어려움들이 조금은 보완이 되고 치유가 되고 조금은 다시 걸어갈 힘이 생기니까 그제서야 이렇게 공부했던 것들이 파워를 얻어가지고 제 인생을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쭉 가게 하더라고요. 아마 그런 분들이 다 그럴 거야 라는 말은 아니지만 그런 분들 중에는 이게 필요한 사람도 있지 않을까. 또 있습니까?
그런 체험은 누구에게나 오나요?
이건 제가 답변이 안 되는 게 저도 제가 의도해서 온 게 아니에요. 제 체험들은. 물론 저는 구했죠. 인생의 답을. 내 인생이 좀 더 지금보다는 나아지기를, 지금보다는 좀 더 든든해지기를, 지금보다는 좀 더 덜 혼잡하기를, 지금보다는 조금 더 질서 있기를 계속 간절히 원하고 구했죠. 그래서 체험이 왔다. 이 공식을 또 세우는 건 제가 볼 땐 이제 아닌 것 같고, 왜냐하면 사도 바울 같이 막장짓 겁나 하다가 갑자기 이게 뚝 떨어져가지고 회까닥 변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제 친구도 그런 친구가 있고, 그런 케이스도 있고, 저 같은 케이스도 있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멍청하게 살다가 갑자기 이렇게 훅 와가지고 할 수도 있고, 겁나 노력하는데 체험은 계속 안 오는 사람도 있겠고, 다양하겠죠 아마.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어떻게 목사니까 은혜다. <laughs> 은혜다. <laughs> 또요.
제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오늘따라 이렇게 다들 눈빛이 부리부리하세요. 화가 나신 것 같은.
하나 있어.
왜 난 안 봤는데. 화났어요? 항상 맨날 화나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때 우리 수련회 끝나고 스타렉스 타고 오는 길에 김현 선생님이 저한테 질문하셨잖아요. 그 휘장 그거 진짜 있었나?
아,
그때 제가 이런 맥락으로 답변 드렸었거든요.
음,
그거가 어떠세요? 그 답변을 듣고 생각이.
아,
오늘 안 들었지?
아, 아, 예, 예, 예.
질문만 하고 저녁만.
<laughs> 얘만 지금 5번 했어요. 예. 예. 아, 예수?
아니, 지금 말씀하신 내용을 그때도 얘기를,
맥락은 비슷했어요.
예, 아, 이해가 됐는데.
천재.
저요, 저.
예.
그 신정으로 목사님이 체험으로 극복이라고 해야 되나요? 하셨다고 하신 건가요? 결론이 궁금해요. 어떻게 그걸 극복하셨는지.
일단 하나님한테 화난 마음이 많이 사그러들었고, 저는 그때 어디까지 갔냐면, 진짜 하나님, 지금 제가 교육받은 그런 하나님이 진짜 계신데 또 불구하고 내 인생에 이게 일어난 게 진짜 팩트다. 난 저 하나님 안 하겠다 까지 갔어요.
어.
저런 하나님 나한테 필요 없다. 꺼져라. 이렇게까지 갔어요. 그렇게 이렇게 확 올라온 제 마음이 이 몇 번을 통해서 많이 누그러졌고 치유를 받았고 위로를 받았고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제가 교육받은 하나님에 대한 모습을 제가 스스로 많이 바꿀 수 있었어요. 어이, 녹화되고 있어요 이거? 큰일 났네.
껐어요. 껐어요. 농담입니다.
저 목사 잘려도 괜찮아요.
아예 안 올리면 이거
나 지금 뭔 소리야.
제가 이 구간에서
제목 생각하고 있었는데.
네.
자극적인 거.
제가 얻은 게 하나가 뭐냐면요.
한국 기독교 1회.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하나님이에요. 테오스 약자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까? 진짜 리얼 하나님이 어떤 그런 특징들이 갖고 계실 거 아니에요. 이렇다 저렇다 뭐 선하다 어쩌고 하다 이런 특징들 여러 개가 있는데 실제 하나님이 리얼로 어떤 존재이시냐는
네.
별로 안 중요해요. 지금 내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음.
자, 이 말이 잘 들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람 간의 관계에서도 나는 실제로 친절하고 사랑 많고 어쩌고 막 특징들이 있어요. 여기에 내 특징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나를 알아볼 때 요만큼만 알아볼 수 있잖아요.
아,
이거 다 모르잖아.
네.
근데 나는 김혜민이라는 사람은 실제로 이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알기로 김혜민은 이런 사람이잖아요.
네.
뭔지 알죠? 하나님도 이런 하나님인데 사람 간에도 다 모르는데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을 이걸 다 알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요만큼 알고 요만큼 알고 요만큼 알고 요만큼 알겠죠.
네.
뭔가를 알겠죠. 근데 제가 이거를 경험할 때 하나 깨달음이 온 거는 뭘 아는 이거를 다 알아가야 된다. 물론 좋죠. 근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나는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 지금 나는 무슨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에 따라 내 인생이 많이 바뀌어요. 예를 들면 엄한 아버지 같은 이미지의 하나님 믿고 있으면 예배나 종교생활이나 신앙생활이나 마음이나 두려움이나 진고를 피하기 위함이나 그런 기대가 엄청 크겠죠. 그게 메인이겠죠. 그게 아니고 이거 되게 극단적인 예시예요. 사랑의 하나님을 많이 믿는다 그러면은 조금은 더 유들유들하고 조금은 더 부드럽고 조금은 더 외유 내강적인 신앙으로 가는, 그러니까 무슨 말씀, 뭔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무슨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를 성찰하고 생각해보고 사고해보고 점검해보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실제 이분이 누구시냐 이거 배워가야 되죠, 물론. 근데 지금 나는 무슨 하나님을 영접하고 있는가, 나한테는 하나님의 이미지가 어떻게 각인이 되어 있는가, 어떻게 새겨져 있지, 그게 지금 나한테 어떤 영향을 주고 있지, 그게 지금 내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가고 있지, 이걸 성찰하는 게 너무나 중요해요. 저는 이걸 통해서 되게 주제넘지만 이렇게 온 것들 중에서 많이 잘라냈어요.
아.
많이 버렸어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것들, 아버지가 진리라고 어른 목사님들 뭐가 어쩌다고 했던 것들 어릴 때는 다 진리구나 이렇게 했는데 와서 보니까 그러니까 진리가 진리려면 내 인생에 도움이 돼야 돼요. 이 말도 잘 들으셔야 돼요. 진리가 진리라는 것은 내 인생을 빛나게 하고 가치 있게 하고 의미 있게 하고 탄탄하게 하니까 진리인 거예요. 내 인생을 사망으로 만들고 짜부라뜨리고 더 우울하게 만들고 가정 파괴하게 만드는 게 진리예요? 그럼 이단으로 가야지. 무슨 말인지 알죠? 이단은 성경 갖다가 그런 내용을 말하는 곳이 이단이에요. 이단도 성경 말해요. 자기가 재림주 예수라고 하고 하면서 막 그런 성관계가 그런 예배를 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막 가잖아요. 가정을 다, 그러니까 누구에게 비밀로 해가지고 은밀하게 와라. 뭐 이런 식으로 거짓을 조장하고 그런 거기서 성경을 말한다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 안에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에서 잘라낼 수 있어야 돼요. 나한테 진짜 진리이신가? 내 인생에 진짜 도움이신가? 를 보면서 이것도 이제 질문이 올 수 있죠. 굉장히 자의적이잖아요. 기준이 다 낱낱이 다 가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신학을 한 사람이 옆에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목사, 전도사 옆에 있어야 되는 건데, 하여튼 이게 너무나 중요해요. 너무나. 그거에 따라 내 인생이 너무나 많이 바뀌어요. 많이 바뀌었어요. 저는 그래서. 네.
좀 위험 발언일 수도 있는데 그렇게 자기가 느끼는 하나님이 굉장히 지금 주관적인 거잖아요.
맞아요.
내가 아는 하나님, 내가 만난 하나님, 사람이 만난 하나님. 그럼 사람이 예배하지 않는 하나님은 가치가 있어요?
이 부분 말하는 거죠, 지금.
사람이
알아차림 당하지 않은 하나님의 부분들 말하는 거죠.
사람이 없는 신은 가치가 있어요?
자, 아이씨, 나 목사 잘릴 수도 있겠다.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말이에요. 사람이 없는데 하나님, 아, 이거 어떻게 말해야 되지? 다시 말해줄래요? 어떻게 말했지 방금?
사람이 없는 신은 가치가 있는가?
토로 토로 안 봤어?
신도인가요? 신도.
토로 안 봤어? 어, 안 봤어?
나잖아.
그러니까 신 스스로 가치가 있는가?
이거 말을 해야 되나?
끌까요? 진짜 끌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있으니까 이것도 빛나는 거예요.
그게 없으면요?
그게 뭔데?
이게 없이 여기만 존재하는 게 지금 아니긴 한데, 그죠? 지금 이게 있으니까 그게 아니긴 하고 그런 상상 자체가 말도 안 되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위험한 발언인데, 그러면 필요 없어요. 그러면 무슨 가치예요?
근데
혼자 빛나고 그냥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의 신관이거든요. 신이랑 인간이 이렇게 있는데 아리스토텔레스의 신관은 이게 절단됐다는 거예요.
아.
여기가 여기를 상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무조건 전능해야 되니까, 지존해야 되니까. 만약에 숫자로 표현한다면 여기가 100이잖아요. 여기는 이제 뭐 50, 40. 근데 소통한다, 관계한다는 말은 이 숫자가 그러니까 끝이 100이니까 더 높아질 수는 없으니까 변한다는 거예요. 이게 관계가 있고 인격적이라는 말은 감정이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말은 이게 변한다는 거에서 완전히 불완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있기 때문에 아리스토텔레스는 이거를 거부한 거예요. 이렇게 쫙 그어버린 거예요. 나는 절대 동의하지 않아요. 성경적으로 맞지도 않아요. 이걸 뚫고 온 게 예수님이시고, 이걸 뚫고 온 게 도성육신이고, 이걸 뚫고 온 게 성경이고 복음이고 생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여기까지 하자.
그냥 하나님이 찬양 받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했다고 하시니까 그냥 그런 의미로.
네, 그건 이제 고전 이야기인데, 네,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그죠, 맞는 말이죠.
혹시 오시는 이유가 난처하게 하기 위해.
뭐라고?
<laughs>
오시는 이유가
전도사님 여기 온 이유가 목사님 난처하게 만들려고 오신 거예요.
매번 이게 지금 여섯 번째 보는 느낌이라서.
네, 궁금했어요. 저도.
아, 예, 레오쌤.
아니 그 나랑 같은 게 궁금했다고.
다음 차례 여기 둘이 입장 금지.
아,
<laughs> 입장 금지.
아.
유튜브에 꼭 필요한 주제.
아, 또 드라마가 오늘 검색을 드라마하게 하고 있어요.
<laughs> 제목 두 명 퇴출.
좋아요.
제목 정했어.
자, 어때요? 이 말 어때요?
뭔?
다른 분들?
성경은 없다.
나만 커밍아웃 하니까 나만 나쁜 놈이잖아.
아니 왜요 왜요?
빨리 말해요.
예, 퇴출.
이거 어때?
근데 저는 그게 왜 문제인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왜 조심스러운지도 잘 모르겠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뭐 그럴 수도 있잖아.
맞는 말 한 느낌?
다행이다. 목사할 수 있겠다.
근데 이게 약간 이 가정이 왜 필요한가도 아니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인간이 아예 없다는 것은
아,
아,
이게 그냥 우리 모두가 이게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라 해야 돼 도대체 갑자기 한국말로
필요 없죠.
아 그러니까 아
생각이 안 나네. 그러니까 공멸 아니야 그러니까 멸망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멸망이고 우리가 말하는 어떤 세상이 이제 어떤 끝났을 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어떤 그 타임 종말
정말.
정말 정말.
그 종말을 성경식으로 뭐라고 하죠? 종말이라고 하나?
정말 정말
정말.
근데 그거니까 그거는 딱 한 번
라그나로크 오반데.
네.
아니 오는 거잖아요.
뭐라고?
근데 요즘 이제 기후 위기 속에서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 인간들이 이제 다 이런 기후 위기와 이런 걸로 이렇게 다 이렇게 막 멸해지고 서서히 이렇게 잦아들 때가 그 때인가? 아니면 하나님 또 다른 그러니까 인간을 더 이렇게 만드실 이렇게 뭔가 더 살리시는 어떤 방법을 또 생각하지 않으실까? 뭐 때가 그 속히 온다는 얘기도 있지만 사실 우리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아무튼 그 시간은 너무 명확하게 딱 한 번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이 과정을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러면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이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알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얘기하는 건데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오래 한 것 같아. 좀 쉬었다 하시죠.
아, 에?
그러면
끝나는 거
갑자기?
하나님이 잊혀지는 거예요.
아니에요?
갑자기?
뭐라고요?
하나님이 잊혀지는 거예요. 세상에서 모든 지구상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었어.
아 스파이더맨.
나중에. 오, 그런
그러니까 나 같은 역할이 필요한 거예요.
아 근데 가능한 얘기예요?
지금 재원이가 말한 말에 제가 디딤돌을 탁 삐져서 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세상이 하나님을 다 기억하지 못하고 잊어버리면 하나님은 안 계신 거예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네.
인류의 70억 명 중에서 70억 명이 다 하나님을 몰라. 그러면 되게 과하게 말해서 하나님 안 살아계신 거예요.
아 그죠.
누구라도 한 명은 기억하고 누구라도 한 명은 경배하고 누구라도 한 명은 믿고 예배해야 하나님 살아계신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당연해서
네.
뭐가 문제인지를.
지금 굉장히 문제인 사람들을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전능성을 너무 믿고 싶은 건지,
누가요?
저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을 궁금해하는 사람들은 전능성을 너무 아니면 인격성이냐 전능성이냐 이 둘 중에 뭘 더 이렇게 뭔가 붙잡고 싶어 아니면 그냥 진짜 강 궁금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전능성을 믿기가 사실 힘들잖아요.
어렵죠.
왜냐면 지금 그러면 애초에 신정론적으로 접근을 했을 때 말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애초에 그거는 저도 모르게 배제하고 있던 것 같아요.
너무 깊게 보는
잘못됐네.
나 아까 손 들었어요.
레온이가 말했던 모든 인구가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까먹게 되면 존재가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대충 그런 맥락이에요.
근데 약간 좀 이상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이상하다.
어떤 사람이든 어딘가에 기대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럼 사람한테 기대는 사람도 있겠지만 사람한테 얘기를 못해서 그냥 허공에다 얘기하는 사람이 난 이런 사람이 있다라고 다른 사람에게 얘기를 하게 되면 그게 신이 되는 거지 않을까.
어, 그게 종교가 되고.
그쵸?
뭐라고?
그게 미신이 되는 거지 않을까.
허공에다 얘기하는 게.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하나님이라는 걸 믿고 신이란 존재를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종교인이라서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종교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미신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그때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일 수 있지만 그 순간엔 또 그게 하나님이 될 수도 있는 거지 않을까.
그러니까 유신론자인데 그리스도인이 아닌 경우.
그쵸.
아.
어떻게 말해야 돼?
그거를 그 이영재 교수님 수업 때 엘리아데 학자 이름 맞는지 모르겠네. 그 사람이 그 책을 쓴 거예요. 종교의 발후. 해가지고 종교가 시작된 거는 두려움이다. 이제 그런 동현이가 말한 그런 차원에서 그거를 상정하고 자꾸 만들어가는 인간의 본성 때문에 종교가 생겼다. 종교학자가 그렇게 말하는 말이 있어요. 충분히 맞는 말이고 저도 어느 정도 공감하는 말이고. 뭐 목사로서 말하면 그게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형상이고.
그냥 허공일 뿐이면요.
<clears throat>
무서워요. 중고등부 전도사인데.
그 중고등부 설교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구석이동.
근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거죠?
네네네.
그럼 어떤 거?
공격하라고.
아, 약간
아.
섭외.
그냥 뭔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진짜 그냥 이성적 학문적 사색이죠. 그 동기는 계속 찾고 싶은 거죠.
네.
네, 지금 다들 한계가 오신 것 같아요. 또 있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뭐예요?
누가 물어봤어요?
저요.
아, 잤나?
성경을 진짜로 해석하는 방법. 성경을 보는 진짜 눈.
아,
이런 거에서
성경 읽는 법,
성경
성경 강해.
제 생각에는 앞으로 주제를 칠판에 써놔야 저희가 자꾸
그것도 좋다.
네네네네.
옆길로 셀 때마다 이렇게 아 이거는 다음에 얘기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중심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죠.
약간 고대 철학자들 철학 논하는 시간 그런 느낌 아니었어요?
그,
문답법 시간.
그,
그래서 오늘 내용 가지고 마지막으로 결론을 지을게요.
다음에 얘기를 해.
네.
아고라.
아, 뭐라?
제가 좀 잘 써놨네. 기독교는요, 눈에 안 보이는 걸 말하는 종교고, 눈에 안 보이는 정신이 파워가 있다고 설파하는 종교고, 눈에 안 보이는 거가 우리 인생에게 진짜 소망이고 진짜 힘이 된다라고 방점을 찍는 종교예요. 그런데 오늘날 우리 세상은 완전히 정신적인 가치는 무시하는 유물론적 세상이 되어 있죠. 세상 사람들한테 강조받을 때 월급을 위해서, 뭘 위해서, 뭘 위해서 다 하라는 말이 다 그거 위해서죠. 사랑 위해서, 사람 용서하기 위해서 하라는 말, 저는 못 들어봤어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지금 제가 말한 이런 눈에 보이지 않는 거가 방점이라는 기독교를 정말로 제대로 깨닫고 살아가지 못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제가 좀 과격하게 말해서 유물론적 그리스도인이죠. 물질을 위해서 기도하죠. 유물적인 그 눈에 보이는 물질을 위해서 예배드리고 종교생활하고 뭐 하죠. 지금 전 그게 아니라고요. 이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 위해서. 이거 위해서 하면 물질적인 게 바뀐다는 말이에요. 땅을 정복하고 세상에 충만하라. 다스려라. 그 말이 이런 말이거든요. 비물질적인 거 갖다가 본질을 삼아서 눈에 안 보이는 걸로 눈에 보이는 세상을 바꿔나가라. 이게 하나님 명령이라고요. 근데 세상은 이거는 다 같이 무쓸모 해버리고, 아마 과학적 지성 때문인지 이런 건 다 싹 지워버리고 물질 위해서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그래서 그 가운데 있는 기독교인으로 심지어는 유물론적 기독교인으로서 물질을 위해서 하나님 섬기고 물질을 위해서 헌금하고 물질을 위해서 뭐 선교하고 봉사하고, 근데 거기에서 각성이 필요하겠다. 진짜 본질의 회복이 필요하겠다. 이거가 우리의 진리이고 이거가 우리의 생명이고 이거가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이다. 란 말을 오늘 하고 싶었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만 네.
수고하셨습니다.
빨리 왔습니다.
이거 지워야 되나요?
빨리 찍어요, 빨리.